그러면 김석준을 꼭 살려줘야 하는 이유를 설명해 주세요.
이번 그 재선거의 경우에는 인수위원회도 곧 그 다음날 바로 업무를 시작해야 됩니다. 초보 선장한테 배를 맡길 수 없듯이 지금 이런 어려운 상황에 있는 부산교육을 정상화하기 위해서는 검증된 재선교육감인 저 김석준이 꼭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
그리고 세이브 코리아 또는 전한길 씨 내란에 동조하는 사람들이.
그렇습니다.
내란에 동조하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후보, 만들어낸 교육감과 갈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? 부산시가.
네, 그렇습니다. 이번 그 교육감 선거는 단순히 뭐 교육감을 뽑는 선거이기도 하지만 민주주의를 지킨 세력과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세력 간의 싸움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, 그동안 우리가 닦아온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도 한 분 한 분 투표장에 가서 표로서 승리해야 된다 생각합니다.
예. 틀림없이 뉴라이트 교육하겠죠.
예, 그렇습니다.